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도사님, 2019년 기해년 용띠 운세는 어떤가요?
예. 용띠 운세요.
예.
일단 용띠는 열띠 띠 중에서 여섯 번째에 해당하는 띠가 바로 용띠인데요.
네.
다른 띠에 비해서 기가 좀 세고 쉽게 분노를 하면서 또 후퇴를 할 줄 모르는 띠가 바로 용띠입니다. 일단 어떤 일을 시작을 하게 되면 끝까지 매달려서 일을 관철시키는 돌파력과 결단력이 매우 강한 성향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용띠가 2019년은 어떻게 한 해를 보낼 것인지 2019년도 기해년 용띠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먼저 그 공통적으로 사업운, 소원 성취, 애정운, 재물운, 또 이사들을 되게 궁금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사운 이런 식으로, 그리고 2019년도에 나이별대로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사업운을 살펴보면, 사업을 하다 보면은 본인의 노력도 중요하겠지만 주변의 지인들의 도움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아마도 이성의 도움으로 인해서 크게 발전하리라고 봅니다. 두 번째로는 소원 성취에 대한 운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무리하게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라면 소원 성취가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경고망동하지 말고 자신의 분수를 철저히 지켜야만이 어려운 일들도 수월하게 이룰 수가 있습니다.
네.
애정관계 한번 따져볼까요? 굉장히 이제 그 애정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미혼은 금년에 새로운 이성과 인연이 닿을 운이고요.
네.
중매를 통한 만남보다는 연애를 통해서 이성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에는 우연히 여자가 생기는 운이 있기 때문에 올 한 해를 잘 살펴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또 올해는 좀 재물운이 어떨까? 경제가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재물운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자영업자들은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할 텐데요. 상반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중반기에 서서히 발복이 되면서 재물운이 좋아지는 형국이거든요. 함부로 낭비하지 말고 전략을 하면서 능히 좀 잘 다스린다라면 부동산 운이라도 취득할 만한 그런 재물운을 얻을 수가 있는 운입니다.
네.
이사운은 2019년도 기해년의 용띠의 운세는 기해년을 맞이해서 원진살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매사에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또 문서가 배신을 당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하고요. 이사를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사를 할 때에 문서가 잘못되어서 사기를 당하거나 복잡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2019년도 용띠의 나이별 운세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
예. 먼저 1940년생을 한번 볼까요? 예. 2019년도 용띠 운세 중에서 건강을 가장 많이 챙겨야 할 나이입니다. 미리미리 건강을 챙겨서 힘쓰도록 해야 하겠고요. 자칫 관리를 잘못하면 흉해군을 피하지 못하고 심하면은 몸져 누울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에 굉장히 신경을 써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52년 임진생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예, 올해는 누구든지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예, 손실만 이어지고 이로움이 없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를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고요. 매사의 일들이 쉬운 듯 하지만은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중도에서 실패를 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이 급히 도모하여 마음을 애태우지 마시고 늦게 천천히 하나씩 풀어가는 것이 굉장히 좋을 걸로 보여지고요.
네.
그 다음에 1964년 갑진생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예, 상대가 강하게 나올 때는 당신도 그 유하게, 상대가 또 약하게 나오면은 본인 스스로가 강하게 나가는 것이 좋은데요. 너무 강하게만 나가려고 하다 보면은 손해를 보는 것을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생각 없이 무리하게 이성을 만나다가 오해를 만들거나 하는 일들을 피해야 되고요. 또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가정이 붕괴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심각한 가정 불화를 만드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운을 잘 다스려야 할 것이고요.
네.
예, 그 다음에 76년 병진생을 한번 살펴볼까요? 예, 믿었던 친척이나 친구나 동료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하여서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게 될 우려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인간관계를 견고하게 해두어야 하고요. 노력해서 아니 될 일이 없다라고 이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안 풀리게 되는 것은 하늘의 뜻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들어봅니다. 예, 일이 안 풀린다라고 해서 너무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예, 다음 기회를 기다리시게 되면은 서서히 운이 풀어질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네.
예, 1988년 무진생을 한번 따져보면은요. 예, 능력의 한계가 있는데 이 능력 이상의 것을 시도하고 바라고 희망하기 때문에 근심만 쌓이게 되고 일은 풀리지 않고 얽혀가는 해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현실을 냉철하게 판단을 하여서 경거망동하지 말고 허황된 생각을 버리고 현재 하는 일에 열중하여서 자중하고 이렇게 나아간다라면 별탈 없이 한 해를 잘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2000년 경진생을 살펴보면요. 경진생 운세에는 뭔가 배울 수 있는 일이 있다라면 기회를 잡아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마음 자세가 필요하고요. 옛날로 말하면 고향을 떠나서 타향에 가서 장원급제하고 금이 환영할 운입니다. 좋은 스승이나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그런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좋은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서 잘 끌고 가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그 외국으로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학업에 열중하면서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은 2019년도 기해년 운을 잘 끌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2019년도 기해년 용띠 운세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모쪼록 기해년에 용띠 여러분들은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하는 일들이 꼭 소원성취 되셔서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